산, 이효석. 이 작품은 이효석의 천구백삼십육 년 작품입니다. 산, 가. 나무하던 손을 쉬고 중실은 발밑에 깨금나무 포기를 떨쳤다. 지천으로 떨어지는 깨금알이 손안에 우르르 들었다. 익을 대로 익은 제철의 열매가 어금니 사이에서 오도독 두 쪽으로 갈라졌다. 돌을 집어던지면 깨금알같이 오도독 깨어질 듯한 맑은 하늘, 물고기 등같이 푸르다. 높게 뜬 조각구름대가 해변에 뿌려진 조개 껍질같이 유난스럽게도 한편에 옹볼종볼 모여들 있다. 높은 산등이라 하늘이 가까우려만 마을에서 볼 때와 일반으로 멀다. 구만리일까 십만리일까. 골짜기에서의 생각으로는 산기슭에만 오르면 만져질 듯 하던 것이 산 허리에 나서면 단번에 구만리로 내빼는 가을 하늘. 산속의 아침낮에는 졸고 있는 짐승같이 막막은 하나 숨결이 은근하다. 휘엿한 산등은 누워있는 황소의 덩어리요 바람결도 없는데 쉴 새 없이 파르르 나부끼는 사시나무 잎새는 산의 숨소리다. 첫눈에 띄는 하얗게 분장한 자작나무는 산속의 일색. 아무리 단장한데야 사람의 살결이 그렇게 힐 수 있을까? 수북 들어선 나무는 마을의 인총보다도 많고 사람의 성보다도 종자가 흔하다. 고요하게 무럭무럭 걱정 없이 잘들 자란다. 산 오리나무, 물오리나무, 가락나무, 참나무, 졸참나무, 박달나무, 사슬의나무, 떡갈나무, 무치나무, 물가래나무, 쌀이나무, 고로쇠나무, 골짜기에는 신나무, 아급의나무, 갈매나무, 개운나무, 엄나무, 산등에 간간히 섞여 어느 때나 푸르고 향기로운 소나무, 잣나무, 전나무, 노간주나무. 걱정 없이 무럭무럭 잘들 자라는 산속은 고요하나 웅성한 아름다운 세상이다. 과실같이 싱싱한 기운과 향기, 나무 향기, 흙냄새, 하늘 향기, 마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향기다. 낙엽 속에 파묻혀 앉아 깨금을 알뜰히 바수는 중실은 이제 새삼스럽게 그 향기를 생각하고 나무를 살피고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다. 그런 것은 한데 합쳐 몸에 함박 젖어들어 전신을 가지고 모르는 결에 그것을 느낄 뿐이다. 산과 몸이 빈틈없이 한데 얼리는 것이다. 눈에는 어느 결인지 푸른 하늘이 물들었고 피부에는 산냄새가 배었다. 바심할 때의 지북더기보다도 부드러운 나무잎, 여러 자 깊이로 쌓이고 쌓인 깨금잎, 가랑잎, 떡갈잎의 부드러운 보료 속에 몸을 파묻고 있으면 몸뚱어리가 마치 땅에서 솟아난 한 폭의 나무와도 같은 느낌이다.
소나무, 참나무, 총중의 한 대의 나무다. 두 발은 뿌리요 두 팔은 가지다. 살을 베면 피 대신에 나무 진의 흐를 듯하다. 잠자코 섰는 나무들이 주고받는 은근한 말을, 나무가지의 고개짓을 하는 뜻을, 나무잎의 소곤거리는 속심을 총중의 한 포기로서 넉넉히 짐작할 수 있다. 해가 뛸 때 절거하고 바람 불 때 농탕치고 날 흐릴 때 얼굴을 찡그리는 나무들의 풍속과 비밀을 역력히 번역해낼 수 있다. 몸은 한 포기의 나무다. 벼랑간 부드득 솟아오르는 힘을 느끼고 중실은 벌떡 일어났다. 쭉 키우는 내 활개에 힘이 뻗쳐 금시에 그대로 하늘이라도 오를 듯 싶었다. 넘치는 힘을 보낼 곳 없어 하는 수 없이 입을 크게 벌리고 하늘이 울려라 고함을 쳤다. 땅에서 솟는 산증기의 힘찬 단순한 목소리다. 산이 대답하고 나뭇가지가 고갯짓한다. 또 하나 그 소리에 대답한 것은 맞은편 산허리에서 불시에 푸드득 날아뜨는 한 자웅의 꿩이었다. 살찐 까투리의 꽁지를 물고 나는 장끼의 오색 날개가 맑은 하늘에 찬란하게 빛났다. 살찐 꿩을 보고 중실은 문득 배가 허출함을 깨달았다. 아래편 골짜기 개울 옆에 간직하여 둔 노루고기와 가랑잎새에 싸둔 개꿀이 있음을 생각하고 다시 낫을 집어들었다. 첫 참대까지에는 한 점은 채워놓아야 파장되기 전에 읍내에 다다르겠고 팔아가지고는 어둡기 전에 다시 산으로 돌아와야 할 것이다. 한참 쉰 뒤라 팔에는 기운이 남았다. 부스럭거리는 나무잎 소리가 품 안에 요란하고 맑은 기운이 몸을 한바탕 메어 감긴 것 같다. 산은 마을보다 몇 곱절 살기가 좋은가. 산에 들어오기를 잘했다고 중실은 생각하였다. 나 세상에 머슴살이같이 이속 적은 생업은 없다. 싸울래 싸운 것이 아니라 김영감 편에서 투정을 건 셈이다. 지금 와보면 처음부터 쫓아낼 의사였던 것이 확실하다. 중실은 머슴산지 칠 년에 아무것도 진 것 없이 맨주먹으로 살던 집을 쫓겨났다. 원통은 하였으나 애통하지는 않았다. 해마다 사경을 또박또박 받아본 일 없다. 옷 한 벌 버젓하게 얻어 입은 적 없다. 명절에는 노래할 돈도 푼푼이 없이 늘 개보름 쉬듯 하였다. 장가들이고 집 사고 살림을 내준다는 것도 헛소리였다. 첩을 거느렸다는 생뚱같은 다짐이었으나 그것은 처음부터 개체감 억지요. 졸색의 등걸개 따위에는 손댈 염도 없었던 것이다. 빨래하러 같은 첩과 동구 밖에서 마주쳐 나무잎을 쥐고 앞서고 뒤서서 돌아왔다고 의심받을 법은 없다. 첩과 수상한 놈팡이는 도리어 다른 곳에 있는 것을 애매한 중실에게 엉뚱한 분풀이가 돌아온 셈이었다. 가살스런 첩의 행실을 휘어잡지 못하고 늙음악판에 속태우는 영감의 신세가 하기는 가엽기는 하다.
더욱 엉클어질 앞일을 생각하고 중실은 차라리 하직하고 나온 것이었다. 넓은 하늘 밑에서도 갈 곳이 없다. 제일 친한 곳이 늘 나무하러 가던 산이었다. 쥐북더기보다도 보드러운 두툼한 나무잎의 맛이 생각났다. 그 넓은 세상은 사람을 배반할 것 같지는 않았다. 빈 지게만을 걸머지고 산으로 들어갔다. 그 속에서 얼마 동안이나 견딜 수 있을까가 한 시험도 되었다. 박중골에서도 오리나 들어간 마을과 사람과는 인연이 먼 산협이다. 산등이 펑퍼짐하고 양지 쪽에 해가 잘 쬐고 골짜기에 개울이 흐르고 개울가에 나무 열매가 지천으로 열려 있는 곳이다. 양지 쪽에서는 나무하러 왔다 낮잠을 잔 적도 여러 번이었다. 개울가에 불을 피우고 밭에서 뜯어온 옥수수 이삭을 구웠다. 숲을 속에서 찾은 얼음과 나뭇가지에 익으시던 악어배와 산사로 배가 불렀다. 나무 잎을 모아 그 속에 푹 파고든 잠자리도 그다지 춥지는 않았다. 이튿날 산을 헤매다가 공교롭게도 주영나무 가지에서 야트막하게 달린 벌집을 찾아냈다. 담배 연기를 피워 불때를 이지러뜨리고 깜짝같이 집을 드러냈다. 속에는 맑은 꿀이 차 있었다. 사람은 살라고 마련인 듯 싶었다. 꿀은 조금으로도 요기가 되었다. 개와 함께 여러 날 양식이 되었다. 꿀이 다 떨어지지도 않은 그저께 밤에는 맞은편 심산에 산불이 보였다. 백일홍같이 새빨간 불꽃이 어둠 속에 가깝게 솟아올랐다. 낮부터 타기 시작한 것이 밤에 들어가서 겨우 알려진 것이다. 누에에게 먹히는 뽕잎같이 아물아물 헤어지는 것 같으나 기실은 한자리에서 아롱아롱 타는 것이었다. 아귀의 혀끝같이 널렁거리는 불꽃이 세상에도 아름다웠다. 울밑의 꽃보다도 비단결보다도 무지개보다도 맨드라미보다도 곱고 장하다. 중실은 알 수 없이 신이 나서 몽둥이를 들고 산등을 따라 오르고 골짜기를 건너 불 붙는 곳으로 끌려 들어갔다. 가깝게 보이던 것과는 딴판으로 꽤 멀었다. 불은 산등에서 산등으로 둘러붙어 골짜기를 타내려갔다. 화기가 확확 튀어 가까이 갈 수 없었다. 후끈후끈 무더웠다. 나무 뿌리가 탁탁 튀며 땅이 쨍쨍 울렸다. 민출한 자작나무는 가지가지에 불이 피어올라 한 포기의 산호수 같은 불나무로 변하였다. 헛되이 타는 모두가 아까웠다. 중실은 어쩌는 수 없이 몸뚱이를 쓸데없이 휘두르며 불테두리를 빙빙 돌 뿐이었다. 불은 힘에 부치는 것이었다. 확실히 간 보람은 있었다. 끌린 노루 한 마리를 얻은 것이었다. 불테두리를 뚫고 나오지 못한 노루는 산골짜기에서 뱅뱅 돌아 결국 불벼락을 맞은 것이다. 물론 그것을 얻을 때는 불도 거의 다 탄 새벽이었으나 외로운 짐승이 몹시 가엾었다. 그러나 이미 죽은 후의 고기라 중실은 그것을 짊어지고 산으로 돌아갔다. 사람을 살리자는 신의 뜻이라고 비유좋게 생각하면 그만이었다. 여러 날 동안의 흐뭇한 양식이 되었다. 다만 한 가지 그리운 것이 있었다. 짠맛, 소금이었다. 사람은 그립지 않으나 소금이 그리웠다. 그것을 얻자는 생각으로만 마음이 그리웠다.
다. 힘 자라는 데까지 지었다. 이십 리길을 부지런히 걸으려니 잔등에 땀이 내배었다. 걸음을 따라 나무찜이 휘청휘청 앞으로 휘었다. 간신히 파장전에 되었다. 나무를 판 때의 마음이 이날같이 즐거운 적은 없었다. 물건을 산 때의 마음도 이날같이 즐거운 적은 없었다. 그것은 짜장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이다. 나무 판 돈으로 중실은 감자말과 좁쌀대와 소금과 남비를 샀다. 산속의 호젓한 살림에는 이것으로서 족하리라고 생각되었다. 목숨을 이어가는데 헤어점이 없으면 어떨까도 생각되었다. 올 때보다 짐이 단출하여 지게가 가벼웠다. 술집 골방에서 왁자지껄하고 싸우는 것도 전과 다름없다. 이상스러운 것은 그런 거리의 살림살이가 도무지 마음을 당기지 않는 것이다. 앙상한 사람들의 얼굴이 그다지 그리운 것도 아니었다. 무슨 까닭으로 산이 이렇게도 그리울까? 편백된 마음을 의심도 하여 보았다. 그러나 별로 이치도 없었다. 덮어놓고 양지 쪽이 좋고 자작나무가 눈에 들고 떡갈래피 마음을 끄는 것이다. 평생 산에서 살도록 태어났는지도 모른다. 김영감의 그 후의 소식은 물어낼 필요도 없었으나 거리에서 만난 박서방 입에서 우연히 한 구절 얻어듣게 되었다. 병든 덩글게 쳐본 기어코 김영감의 눈을 감춰 최석이와 주랭랑을 놓았다. 종적을 수색 중이나 아직도 오리무중이라 한다. 사랑방에서 고시렁고시렁 잠을 못 이룰 육십 노인의 꼴이 측은하게 눈에 떠올랐다. 애매한 머슴을 내쫓았음을 뉘우치리라고 생각되었다. 그러나 중실에게는 물론 다시 살러 들어갈 뜻도 노인을 위로하고 싶은 친절도 가, 가지기 싫었다. 다만 거리의 살림이라는 것이 더 한층 어수선하게 여겨질 뿐이었다. 산으로 향하는 저녁길이 한결 개운하다. 라. 개울가에 남비를 걸고 서투른 솜씨로 지은 저녁을 마쳤을 때는 밤이 저기 어두웠다. 깊은 하늘에 별이 총총 돋고 초생달이 나무가지를 올가미 지웠다. 새들도 깃들이고 바람도 자고 개울물만이 쫄쫄쫄쫄 숨쉰다. 검은 산등은 잠든 황소다. 등글불이 탁탁 튄다. 나무잎 타는 냄새가 몸을 휩싸며 구수하다. 불을 쬐며 담배를 피우니 몸이 훈훈하다. 더 바랄 것 없이 마음이 만족스럽다. 한 가지 욕심이 솟아올랐다. 밥 짓는 일이란 머슴에 할 일이 못된다. 사내 자식은 역시 밭 갈고 나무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장가를 들려면 이웃집 용녀만한 색시는 없다. 용녀를 데려다 밥일을 맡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였다. 용녀를 생각만 해도 즐겁다. 궁리가 차례차례로 솔솔 풀렸다. 굵은 나무를 베어다 껍질대 토막을 내 양지 쪽에 쌓아 올려 당간의 초조란 오두막을 지켰다. 펑퍼짐한 산허리를 일궈 밭을 만들고 봄부터 감자와 귀리를 갈 작정이다. 오랍들의 우리를 세우고 염소와 돼지와 닭을 칠터. 산에서 노루를 산채로 붙들면 우리 속에 같이 기르고 용녀가 지비를 하는 동안에 밭을 가꾸고 나무를 할 것이며 아이를 낳으면 소같이 산같이 튼튼하게 자라렸다. 용녀가 만약 말을 안 들으면 밤중에 내려가 가만히 업어올걸.
한번 산에만 들어오면 별 수 없지. 불이 거의 거의 아스러지고 물소리가 더 한층 맑다. 별들이 어지럽게 깜빡거린다. 달이 다른 나무가지에 걸렸다. 나머지 덩굴불을 발로 비볐거니 골짜기는 더 한층 막막하다. 어느 만 때인지 산속에서는 때도 분별할 수 없다. 자기가 이른지 늦은지도 모르면서 나무 밑 잠자리로 향하였다. 낯가리같이 두두룩, 두두룩하게 쌓인 낙엽 속에 몸을 송두리째 파묻고 얼굴만은 빠끔히 내놓았다. 몸이 차차 푸근하여 온다. 하늘의 별이 와르르 얼굴 위에 쏟아질 듯 쉽게 가까웠다 멀어졌다 한다. 별 하나 나 하나, 별 둘 나 둘, 별 셋 나 셋. 새는 동안에 중신은 제 몸이 스스로 별이 됨을 느꼈다.